음, 안 돼요.
우리 다 마스크 쓰고 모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어? 마스크 다 쓰고 만나는 거예요. 걱정 마세요.
지금 오십 명 넘었는데 문제 되는 거 아닌가요?
저 이거 랜선 감염 조심해야 돼요.
맞아요.
오십 명 넘는데.
요즘, 요즘
저희 다 알약 깔았죠?
알냐?
알약, 알약을 먹어야지 괜찮죠. 그냥 이거 코로나 뭐야 터지기 전에 녹화했다 해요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게임인데 뭐
여러분, 저기요?
여기 컨셉 이상해요.
초등
네.
네.
안 이상한데요.
예?
네?
에?
예.
네.
예?
예?
예.
예.
예?
어, 왕구님 이상해.
그러니까 저분 밴 좀 해봐.
예.
어, 요즘 왜 그러시는 거야?
예? 예?
어, 진짜 이해가 안 돼.
예?
아, 근데 진짜 봄수 아이디어 뱅크네.
초면에 선 넘으시네.
<laughs> 초반부터 처음, 처음 보는 거 아니야 서로?
내가 이거 근데 맞아.
맞아.
<laughs> 미친놈들아. 왜 그래? 왜 그래 서로 친하게 지내.
저는 원래 그러는데요.
서로 악수해. 아니 아니.
봄수 앞으로 많이 될 수 있어요.
어우 야 어우 어우 어우.
여러분들 그
지금 서버 불안정 현상이 있다고 했다고요?
이건 이상해.
아니 근데 그 이거는 테섭인데? 아예 서버가 달라. 지금 일반 게임은 이렇진 않을 거 아니야. 그냥 펍지 저기 테섭 말고. 본섭도 어? 이래요?
서버가 이상함.
지금 그래?
아니 그냥 애들이 순간이동하는데요?
음, 뚝.
아, 컴퓨터 사라고.
그허커커.
이번엔 아시아 서버로 갑니다.
예.
만약에 조회,
아, 네 컴퓨터 문제라니까.
조회수 잘 나오면 봄수 밥 사줘야지라고 얘기 꺼내려고 했다. 그래? 뭐 그러면 없는 걸로 해? 음. <laughs> 그러면 너 컴퓨터 바꿔야지.
그 저 아무 말 안 했습니다.
아, 죄송한데 그러네.
저 가만히 있었어요, 되게. 어, 잠깐만. 아, 이상해.
그렇네. 허허, 뭐가 문제?
어허.
아니 근데 이게 안 되는데.
문이 안 열려. 나 글로 가고 싶은데.
어, 이 재밌는 콘텐츠를.
아.
오늘은 예고편.
음, 그래야 될 듯. 어쩔 수가 없지.
그러면은 어차피 본섭, 본섭 가도 저거 총만 네가 손가락, 네 손가락만 아프거든?
본섬으로! 그래, 내가
맞아 맞아. 헬멧이랑.
어, 뭐 나는 괜찮아. 광클 오지게 해서 총 뽑아내.
본섬으로.
한 오십 번만 누르면 돼. 파라, 아, 블루가 안 죽지 않냐고? <gasps> 그러네.
어? 내가 안 죽네?
영웅이여.
왜?
야,
아, 무적을 못 푸는구나.
왜?
맞네.
이게 샌드박스 모드 무적을 풀 수가 없어.
와, 야, 이거, 이거 체크 잘해줬다.
그러면은 네, 이거 아니야, 샌드박스를 하지 말고 일쪽이랑 그 샷건만 드랍 빼기 해.
내일은 돼? 주워서 먹고 오자고요?
주워서 오라고?
어, 주워서 먹고 모이면 되지. 어, 어차피 낙사하는 애가 문제 아닌가?
실수해가지고 낙사하면 어떡해? 오.
근데 샷건 총알을 먹고 오면.
애들 총알 먹고 와가지고 갑자기 막 흉기난 사람은 어떡해, 학교에서.
룰을 한번 숙지해주고 가면 되지.
룰을 숙지해도 안 듣는 게 <laughs> 두수들이야.
그거는 진짜
너무, 너무 시청자들을 너무 믿는 거 아니야?
뭐야, 주키니 뭐야?
강태
주키니가 어딨어?
삼십일 번.
삼십일 번.
주키니가 왜 있어? 이거 내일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오늘은 뭐 하지?
인성 문제 있네.
근데 더 웃긴 게 내일 갑자기 패치 안 될 수도 있어. 본서버로, <laughs> 본서버로 안
아이, 그럴 순 없어.
내일 패치가 아홉 시에 끝난다 이제.
넘어갈 수도 있어.
헤헤, 이걸.
에헤, 이건 또 최악이지.
<laughs>
그럼 시간 남는데 오늘은 그냥 막 즐기면 될 것 같은데 커스텀으로 할 이상한 짓거리 또 없나? 일단은 육 인 큐를 돌. 주키니님, 로피스님 일로 오세요.
와, 유튜버다. 와, 유튜버다.
로피스님 어쩌다가
저요 원래 커스텀 파면 몰래 들어가는데 맨날 걸리네요.
을 바꿔서 와야지.
아,
주키님이 저격하자고 하길래?
뭔가 괜찮은 컨텐츠 있음?
지금 원래 하려던 컨텐츠가 내일로 미뤄졌어. 그러니까 뭔가 재밌는 즐거운 무언가가 없나? 배틀그라운드 운영자님께서 야 그러면 판, 야 판초로 응.
지금 무적이 되는 거라 못 하는 거잖아.
응.
내가 투컴이니까 하나를 방을 파면 되지 않을까?
박수.
박수. 왕구 실행.
야, 근데 되게 웃긴 게 여기 투컴인 사람 몇 명이야?
저요.
저기요. <laughs> 나도 투컴인데 <laughs> 왜 이 생각을?
한쪽에 스팀 아예 스팀 아예 안 깔려 있단 말이야 한쪽에.
아, 근데 나 나도 근데 컴퓨터 옆에 있는 거는 진짜 그냥 송출용만 쓰는 거라.
뭐, 뭐 하는 커스텀인가요?
아, 그럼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아.
네.
Listen and carefully. 두 번 설명 없어요. 자, 여러분들 Last Man Standing 해봤나요? 다 똑같은 사람들이 돌아다니다가 어, 이놈 김블루 같은데 팍 하고 때려 죽이는 거.
어, 하고 싶네요. 아, 네.
네네.
지나가 다 똑같은 사람인데 이제 닉네임 안 보이고 그거 그걸 할 거예요.
어허.
시청자 백 명이 에스트라고요. 우리들은 다 샷건을 들고 한 스무 발에서 삼십 발 정도 가지고 있을 거예요.
어허.
어? 유튜버들끼리 죽일 거예요. 누군지는 모르지만 이 사람이 윤루트인지 시민인지 모르겠지만 어허.
어? 에헤.
죽이면 됩니다.
왜 하필 얘가 나죠?
오.
김블루라고 정정해주세요.
그래서 라스트 한 명이 사, 남을 때까지 하는 게임.
오.
음흠.
네, 봄수 아이디어입니다.
주키님이 음흠.
어, 눈치 게임이구나 거의.
그렇죠.
게임이지.
그래서 중간중간에 근데 너무 총만 들고 다니면은 서로 어디 있는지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신호탄을 줄 거고, 신호탄도 가끔 타이밍 딱 타이밍 이벤트 타임이 오면은 하늘에 쏘는 거죠.
음. 오, 알겠습니다.
어, 되게 대답이 재미없어 보이는데?
고... <laughs> 나도
오.
오, 별론데.
나도 그렇게 생각하긴 했어.
그쵸.
일반인을 죽이는 그걸 보고 우리가 눈치채가지고 달려가서 죽이는 거잖아요. 근데 생각해보면 학교는 그걸 발견하기가 좀 어렵긴 해. 좀 그런 약간 평야 같으면서 적당한 엄폐가 있는 공간이 없을까?
그치, 그쵸, 그쵸.
루트요?
예? 아, 어... <laughs> 잠깐.
왕
어, 어, 아, 아, 학교는 좀 그렇다.
어, 좀 괜찮은 데 없을까?
루인스 이런 데도 뭐 나쁘지 않고요.
저희가 간과한 사실이 있습니다.
뭐죠?
뭐죠?
배그하면 정보, 정보하면 누구죠?
아! 로피스?
예, 이거 한번 들어보고
아이고, 맞네. 로피스님 한번 얘기를 들어보는 게 낫겠다.
들어보고 만약에 아니다 싶으면 그냥 강퇴하죠.
아, 아.
오케이. 저는 음...
아, 차 사격장 어때요, 님들?
어, 사격장 좋지, 좋지.
오, 괜찮은데요?
어, 누구야? 누가 말했어?
누구야?
저 봄수요, 봄수.
아, 봄수 역시 아이디어 마왕이네.
어, 봄수님 배그도 잘 안 하는데 이렇게 정보를 잘하네.
야.
어, 아이디어 진짜 잘 뽑는다.
어, 근데 두 번째 아이디어 있어요.
뭐죠?
프리즌.
이야.
프리즌도 나쁘지 않지.
어, 거기 약간 동그랗고.
야, 아니 로피스님.
<laughs> 어, 이제 로피스님 차례예요.
<laughs>
저는 아예 그 동굴 어때요?
무슨 어? 동굴?
그 비캔디?
그 쉘터.
비캔디?
아니요, 쉘터.
시, 쉘터요?
아, 쉘터.
아,
에란겔 쉘터?
어.
강퇴합시다.
네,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laughs> 거기가 뭘.
어, 근데 평야면은
경비모다.
그러면은 루오피스님 한번 의견 들어보자.
오케이. 로피스님?
저는
어허.
왜 이렇게 저는 웅장하지?
독도?
아, 시작섬.
미라마 독도?
아, 시작섬.
아, 미라마, 미라마. 시- 아, 시작섬.
아, 시작섬 아니면은 미라마의 거기 오른쪽 독도 거기.
어.
네.
와, 시작점 어떻게 가지?
오. 그렇지. 어떻게 가지?
그러니까
샌드박스 모드로 보트 타고.
시청자들도?
와.
예.
다 올 수 있을까?
어, 올 수 있긴 해. 근데 너무 힘들.
아, 한 이십 분 걸릴 것 같은데 초반에 그거 한번 찍겠다고.
자, <laughs> 여러분들.
루오피스님 나가셔야 될 것 같은데?
네?
<laughs>
그 비밀 투표 할까요?
비밀 투표.
살려 죽여.
어, 내가 봤을 때
<laughs>
저는 로피스님이 impostor입니다.
impostor야.
나도 인포 같은데?
어.
죽이시오.
<laughs>
로피스님?
저는
음흠.
미라마 프리즌?
또 왼쪽 아래?
네.
아.
A few moments later.
야, 본섭 안 끊긴다. <laughs> 테섭이 문제였네.
어, 하나도 안 끊기는데?
할당된 서버가 너무 작았나봐.
그런
누가 테스트에서 오십 명짜리가 생길 거라고 예상했겠어.
그건 또 맞아. 음.
몇 대 맞아요?
방금 누구예요?
루피스님이요.
로피스님이요.
아.
투표할게요.
impostor요.
로피스님 아까 벤트 들어가는 거 다 봤어요.
누가 뭐 맛있게 드시는데요?
로피스님.
일단 방 팠어.
아니, 지금 방송 중인데.
아니, 방송 중에 뭘 자꾸 먹냐?
귤 까먹습니다. 귤.
아, 요즘 귤이 바삭바삭거리는구나.
야, 귤이, 귤,
<laughs> 귤이,
새로 나온
귤이 얼, 얼려 먹어.
귤이, 귤이 식감이 되게 특이하네요.
귤이라고
그러니까 얼려 얼려 먹는 거.
아삭아삭해요.